안녕하세요. 견인장치와 자전거 거치대 설치 전문점 브링크 견인장치 툴레 캐리어 공식 대리점 카투유입니다. 이번 시공은 이천십육 년 BMW X five 차량의 툴레 벨로컴팩트 구백이십칠 자전거 세대 거치용 캐리어 장착용으로 오십 밀리미터 볼 유럽식 칠 핀 전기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. 벨로컴팩트 구백이십칠은 강력하고 가장 안전하며 사용하기 쉬운 최고의 자전거 캐리어입니다. Tow bar 결합 장치는 처음부터 안정감이 있으므로 조임 핸들을 닫기 전에 캐리어를 쉽게 장착하여 조정할 수 있습니다. 호스바이크 어댑터를 추가하여 자전거 적재 용량을 네 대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. 탈착형 자전거 arm을 통해 자전거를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 단일 동작으로 확장 가능한 휠 홀더로 인해 바퀴 간격이 큰 자전거를 적재할 수 있습니다. Smart pedal tilt로 인해 자전거를 장착한 상태에서도 트렁크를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펌프 버클이 있는 긴 바퀴 끈 덕분에 휠을 간단하게 조일 수 있습니다. 쉽게 접어서 보관 가능하며 대부분의 차량 트렁크에 맞습니다. 자전거를 자전거 캐리어에 잠그고 캐리어를 tow bar에 잠급니다. City crash 규격 준수하며 사전에 조립되어 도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. 이상 벨로컴팩트 구백이십칠 칠 핀 삼 대 장착 시공 후기 및 장점 설명 영상이었습니다. 시공문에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